얘는 제가 좀 강추를 드리는데 화장이 진짜 잘 먹어요. 향이 진짜 미쳤어요. 정말 정말 너무 제 취향 저격이고요. 진짜 완전 강추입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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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이 파우더 없이는 난 못 살아. 얘는 진짜 없으면 제 화장이 끝나지 않아요. 그래서 얘네 둘 같이 챙겨갈 거고, 제가 여기서 벗어나질 못하고 있거든요. 엄마도 사드렸는데 엄마가 해외여행 가실 때 너무너무 좋다고 극찬을 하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은입니다. 제가 이전에 이 짐 싸는 영상을 올렸잖아요. 근데 이 화장품류가 조금 많아가지고 이거를 제가 좀 따로 제작을 해보려고 지난 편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오늘은 해외 출장이나 여행을 갈 때 어떻게 화장품들을 챙겨 다니는지 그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래서 제가 파우치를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꽤 크죠? 사실 이 정도 짐을 다 들고 다니진 않아요. 파우치 자체가 편한 게 뭐냐면 일단은 요렇게 뚜껑이 열립니다. 요렇게. 그래서 요대로 세워놓고 이 화장품들을 쓸 수가 있어서 좀 찾거나 이럴 때도 훨씬 더 편하고, 요렇게 뚜껑이 열려서 화장실 세면대나 요런 데 이렇게 올려두면은 요렇게 쓰기가 편하고요. 얘는 제가 카카오톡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그 카카오톡 선물하기 들어가시면은 거기서 이렇게 되게 많은 제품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제가 나중에 더보기란에 달아놓고 여기 아마 사진이 뜰 건데 이 제품입니다. 그리고 양 사이드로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지퍼가 들어가는 수납함이고요. 이쪽에는 브러쉬, 반대쪽에도 있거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브러쉬랑 여기에 이렇게 메쉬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들어가는 공간이 하나, 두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브러쉬 분리해서 넣기도 좋고, 그러니까 여기는 제가 보통은 화장품을 넣는 편이고, 이 양 사이드에는 이제 화장할 때 쓰는 소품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쪽집게, 뭐 눈썹 칼, 아니면은 속눈썹 이런 것들 넣는데, 여기다가 속눈썹 이렇게 딱 두 케이스 넣어가면 딱 좋았고, 여기다 브러쉬 넣고 지퍼로 되어 있는 부분에는 제가 화장솜이나 이런 것들 넣으니까 딱 들고 다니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파우치가 상당히 부피는 크지만 <laughs> 진짜 많이 들어가요. 지금 제가 소개할 화장품들 다 여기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클렌징부터 조금 설명을 드릴 건데, 클렌징은 제가 다른 건 안 써요. 딱 두 가지를 사용을 하는데, 첫 번째로는 제가 이제 영상에서 하도 많이 보여드려가지고 좀 지겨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 화장 지우는 부분에서는 빠지지 않는 히로인 메이크 스피디 마스카라 리무버입니다. 마스카라 리무버이고요. 제가 이거 되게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좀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마스카라 솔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를 마스카라에 이렇게 바른 다음에 삼십 초 정도 기다려주면은 얘가 그 마스카라를 녹입니다. 그래서 그 녹인 마스카라를 휴지 같은 걸로 이렇게 닦아내고 나서 그 다음에 저는 이제 피부 메이크업을 지우는 편이거든요. 아무래도 아이 리무버 같은 제품들이 대부분 다 오일이 조금 많잖아요. 그리고 뭐 크림도 있지만 근데 그런 것들이 저는 좀 되게 미끈미끈거리고 손에 묻는 게 너무 <laughs> 싫은 거예요. 그래서 요 아이로 마스카라를 지우는데 마스카라 지우면서 은근히 아이라인하고 섀도우까지 거의 다 지워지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사용하는 게 바로 요 바이오더마의 클렌징 워터인데 이게 핑크색이 있고 파란색이 있잖아요. 근데 핑크색 같은 경우는 쓰다 보면은 조금 피부가 건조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수분 부족, 건성 피부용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파란 뚜껑을 사용을 하고 있고 진짜 제가 되게 여러 가지 제품들을 많이 써봤어요. 저는 딱 클렌징 워터, 그리고 이 마스카라 리무버, 그 다음에 이제 세안할 때 이제 쓰는 뭐 폼 클렌징이라든지 물 세안이라든지 이런 거를 해주는 편인데 다른 거를 정말 다 많이 써봤는데 뭐 어떤 제품은 쓰다 보면 눈이 따갑기도 하고 어떤 제품은 쓰고 나면 막 얼굴이 좀 약간 끈적끈적거리는 그런 느낌도 들고 한데 얘는 진짜 깔끔하게 지워져서 제가 아주 몇 통째, 진짜 한 열 통은 넘게 비웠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고 이 큰 거를 다 들고 갈 수가 없기 때문에 다이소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소분 용기 같은 것들 많이 팔잖아요. 백 밀리리터 정도 되는 용량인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소분을 해서 들고 다닙니다. 제가 이번에는 그래도 한 일주일 정도 가는 비교적 짧다고 해야 되나? <laughs> 제가 가다 보면 대부분 보통 좀 긴 일정으로 많이 가기 때문에 뭐 저한테는 비교적 그렇게 길지 않은 기간이긴 한데 일주일 정도면 충분히 쓸 수 있는 양이고요. 그래서 얘를 가득 채워가지고 가면은 충분히 잘 쓰고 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겠지만 경량화에 약간 미쳐 있잖아요. 무조건 가볍고 작고 내가 쓸 만큼 딱 덜어서 가지고 가는 것에 약간 좀 혈안이 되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용량별로 뭐 예를 들어 일 주면 아, 한 요 정도, 이 주면 한 이 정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딱 들고 가면 딱 알맞게 쓰고 오더라고요. 그래서 백 밀리리터 정도면은 일주일 정도는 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이 다이소에서 공병 꼭 사가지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후에도 계속 나올 예정이에요. 그 다음 씻는 거 하나 더 소개를 드릴게요. 공병에 담겨 있는데 하나는 샴푸고 하나는 바디워시예요. 얘네를 제가 챙겨가는 이유는 호텔에서 주는 어메니티들 혹시 사용해보시면서 좀 불편함 못 느끼셨나요? 저는 어메니티를 사용을 하면 특히나 해외에서 사용하는 어메니티 같은 경우에는 거품이 많이 안 나는 것도 있고 그리고 뭔가 씻었을 때 개운한 느낌이 안 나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웬만하면 제가 좀 쓰는 걸로 챙겨가는 편이긴 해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이소에서 산 공병들로 이렇게 채워놨는데 이 제품들을 소개를 드리면 바로 이거입니다.
롱테이크의 샌달우드 인텐시브 샴푸, 샌달우드 인텐시브 바디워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얘 같은 경우는 향이 진짜 미쳤어요. 이 샌달우드의 특유의 그 우디한 향이 정말 정말 너무 제 취향 저격이고요. 그리고 향 지속력이 진짜 미쳤습니다. 이걸로 씻잖아요? 그러면은 뭐 트리트먼트나 바디로션을 바르지 않아도 하루 종일 거의 향이 되게 지속되는 느낌이라서 씻을 때 되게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이 아이들로 제가 공병에 채워가지고 가지고 가고요. 우디한 향을 좋아하신다, 나는 좀 진하고 진득한 우디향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완전 강추입니다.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것은 이제 기초들을 좀 보여드려야겠죠. 공병에 미친 자. <laughs> 요것도 공병인데요. 얘는 이렇게 스프레이 타입으로 되어 있는 공병이고 얘는 뭐냐면 바로 요 아이입니다. 헤이네이처의 어성초 스킨. 이게 아마 삼 세대 버전일 거예요. 어, 요 아이를 쓰고 있고 이 아이가 진짜 가볍고 제가 피부에 뭔가를 바를 때는 끈적거리거나 미끌거리는 걸 그렇게 선호하지 않아요. 건성인데도 불구하고. 근데 딱 발랐을 때 좀 시원한 느낌도 들면서 흡수도 빠르고 너무 끈적거리지 않고 그래서 딱 알맞게 사용을 하고 있고 얘네들 중에서도 이게 안 열리는 애들이 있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뚜껑이 다 열려요. 그래서 이렇게 공병에 덜어 담기 되게 좋은 편이고 아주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화장솜에 이렇게 칙칙칙칙 뿌려가지고 얼굴 한번 닦아주는 용으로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좀 건조하다 싶을 때는 그냥 스프레이 타입이기 때문에 미스트처럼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스킨 제품은 얘는 공병에 덜어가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직접 이렇게 들고 다니는데요. 넘버즈인의 보들보들 결세럼이라고 적혀있고 얘는 제가 좀 강추를 드리는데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화장을 할 때 스킨을 바르고 나서 보통 에센스를 바르잖아요. 근데 에센스를 발랐을 때 얘는 진짜 이 보들보들 결세럼이라는 이름에 맞게 화장이 진짜 잘 먹어요. 되게 매끈한 피부로 잘 먹게끔 해주는 편이고 얘를 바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요 아이를 쓰고 있습니다. 연작의 스킨 퍼펙팅 프로텍티브 베이스 프렙. 얘는 뭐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이 베이스계에서 되게 유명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를 사용을 하고 있고 원래 겨울에는 얘를 바른 다음에 크림을 한 겹 더 바르고 그 다음에 얘를 바르고 화장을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좀 많이 습해졌잖아요, 날씨가. 그렇기 때문에 크림을 한 단계 더 올리면 화장이 많이 뜨더라고요, 저는. 저는 오히려 뭐 스킨을 많이 많이 바를수록 여러분들이 화장이 잘 먹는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메이크업 샵 같은 데 가가지고 메이크업을 받을 때 제 얼굴에다가 기초 케어를 많이 올려두시면 오히려 화장이 더 떠요. 그러니까 이게 피부 상태에 따라서 어느 날은 기초 케어를 좀 덜해야 화장이 잘 받고 어느 날은 기초 케어를 좀 많이 발라야 화장이 잘 먹고 이런 게 좀 다른데 아무래도 여름은 기름기가 많이 올라오고 이렇기 때문에 건성이긴 하지만 그래도 좀 많이 겉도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막 이런데 몽글몽글하게 다 올라오고 이래서 웬만하면은 이렇게 여름으로 넘어갈 때는 제가 기초 케어를 최소화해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스킨, 앰플, 베이스 프렙 이렇게 바르고 바로 피부 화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피부 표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는 파운데이션을 잘 안 써요. 원래도 쿠션으로 그냥 피부 표현을 다 하는 편이고 사실은 귀찮아서 그런 게 좀 크기도 하고 이 피부 표현이 정말 중요한 날에는 파운데이션을 쓰긴 쓰거든요. 그치만 웬만해선 잘 안 쓴다. 근데 쿠션을 이제 좀 소개를 드리면 제가 기존에 보여드렸던 맥도 되게 잘 사용을 했었는데 한동안 겨울이랑 초봄에 좀 피부가 너무 건조해가지고 얘를 구매를 했어요. 정샘물의 마스터클래스 레디언트 쿠션 엔투 바닐라 컬러입니다. 정샘물 쿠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에센셜 쿠션인가? 그 제일 유명한 거 있잖아요. 저도 그거를 사용을 했었고 그게 되게 좋았는데 얘는 조금 더 촉촉한? 약간 광이 있고 좀 수분기가 가득한 그런 쿠션이거든요. 이 마스터클래스 쿠션 자체가 뭐 에센스 함유량이 뭐 되게 많다고 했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구매를 해서 썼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써서 앰플만 발라도 피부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되게 촉촉한 타입이고 저는 어차피 이 위에다가 파우더를 얹기 때문에 기초 케어랑 팩트랑 이런 거는 좀 촉촉한 걸 쓰고 그 위에다가 이제 파우더를 얹어서 좀 뽀송뽀송하게 마무리를 해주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를 쓰고 있다. 내부를 보시면 좀 이렇게 사용감이 있긴 한데 그냥 똑같은 일반 쿠션이고 여기에 이제 좀 찍어서 덜어가지고 사용하는 좀 이렇게 오돌톨톨한 팔레트 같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많이 찍었다 싶으면 이제 여기다 살짝 덜어가지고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피부 표현을 할 때 쓰는 쿠션이고 제가 최근에 또 구매한 게 있는데 바로 요 아이입니다. 티르티르의 마스크핏 레드 쿠션이라고 샀는데 이거를 제가 지금 그 티르티르 팝업을 성수동에서 하고 있잖아요. 거기를 가면은 피부를 이렇게 측색기로 이렇게 측색을 해주신 다음에 컬러를 추천을 받아가지고 이십이 엔 컬러를 샀는데 얘가 제 피부에 너무 어두운 거예요. 이걸 바르면 그냥 피부톤이 살짝 화사해지는 게 아예 없고 그냥 내 피부톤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요거를 조금 더 밝은 컬러로 제가 하나 더 구매를 할 것 같고요. 얘는 미니 쿠션이에요. 작은 버전도 있고 큰 버전도 있는데 얘는 미니 쿠션이라서 한 만 원대에 구매를 했던 것 같고 얘는 그래서 그냥 수정용으로 들고 다니고 있어요. 가방에 너무 짐 많아질까봐 이렇게 작은 걸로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건 제가 이제 파우더를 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바닐라코의 프라임 프라이머 피니쉬 파우더를 제 영상에서 정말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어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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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그리고 그 파우더는 진짜 제가 거짓말 보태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한 십 년 정도 쓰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이 파우더 없이는 난 못 살아. 이거는 큰 버전도 있어야 되고 작은 버전도 있어야 돼. 작은 거 요만한 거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약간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고 큰 버전은 집에서 쓰고, 그래서 제가 항상 피부를 좀 뽀송뽀송하게 표현하는 걸 좋아하고 머리카락이 이렇게 막 얼굴에 들러붙는 걸 되게 싫어해요. 그래서 꼭 이 파우더를 사용하고 있는데 얘는 팩트 타입의 파우더고요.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겠지만 메포에 되게 유명한 그 pressed 파우더가 있잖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메포도 써보고 바닐라코도 써봤지만 제 타입은 바닐라코가 훨씬 더 좋았다. 이 메포는 뭔가 파우더를 이렇게 브러쉬로 싹싹싹싹 해도 금방 유분기가 올라오거나 어느 정도 광이 돌기 시작하는데 얘는 진짜 여름에 없으면 안 되는 아이템. 그리고 화장 위에다가 계속 덧발라도 뭉치거나 들뜸이 없어서 제가 주변 지인들한테도 엄청 엄청 많이 추천을 하고 그리고 지인들도 정말 많이 영업을 당한 아이템입니다. 얘는 진짜 없으면 제 화장이 끝나지 않아요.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것은 섀도우를 몇 가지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좀 구매한 게 여러 개 있습니다. 이것 또한 이것저것 다 챙기고 싶지 않아서 최소화해서 들고 가려고 <laughs> 이런 아이들을 자꾸 구매하게 되는 것 같은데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홀리카 홀리카의 섀도우예요. 이거는 다 개개별로 이렇게 구매를 해서 제가 팔레트를 따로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안에다 넣어놓은 거고 이 개별 섀도우들 보면은 뒤에 스티커랑 그 name이 적혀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스티커를 다 하나하나 떼가지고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이게 컬러들이 뭐냐면 벨로, 오드, 프랄린, 투샷 아메리카노, 앙고라, 아이보릿, 그레이프 오트, 돌체 그레이프 이렇게 색상이 있고요. 이렇게 열어서 좀 보여드리면 이런 색감들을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 그냥 딱 제 얼굴 톤에 맞는 그런 느낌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색상을 구매한 이유는 섀도우 겸 블러셔 겸 쉐딩 겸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려고 이 조합을 만들어놨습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쉐딩하기 딱 좋은 컬러, 하이라이트하기 딱 좋은 컬러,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가지는 베이스로 쓰기 좋은 컬러, 중간에 쓰기 좋은 컬러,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쌍꺼풀 라인이나 아이라인 블렌딩할 때 쓰기 좋은 컬러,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요 컬러랑 요 컬러는 요렇게 두 개는 블러셔로 쓰려고 약간 핑크기가 도는 거를 제가 이렇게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 하나만 가져가면 뭐 쉐딩이나 블러셔 이런 거 하이라이트 이런 거 필요 없이 그냥 one shot one kill로 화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팔레트 요즘 되게 잘 쓰고 있고요. 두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요거입니다. 얘도 마찬가지인데 얘는 페리페라 제품이고 올테이크 무드 라이크 팔레트 삼 번 허니 브라운 색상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요런 컬러들 그냥 베이스로 깔기 너무 좋은 컬러, 그다음에 이 컬러는 하이라이트 쓰기 좋은 컬러, 베이스 쓰기 좋은 컬러, 여기가 이제 중간이랑 그다음에 이제 펄들도 좀 있고요. 요것도 이제 쌍꺼풀 라인이랑 아이라인 블렌딩하기 좋은 컬러, 얘는 블러셔, 하이라이트, 가운데도 블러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저는 이런 올인원 제품들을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막 옷 같은 거 살 때도 약간 two-way로 입을 수 있는 걸 좋아하고 가방 같은 경우도 뭐 크로스 숄더백 둘 다 되는 게 좋고 약간 좀 가성비 있게 하나를 사서 좀 여러 가지 방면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좋아하는데 그래서 이 아이도 되게 좋아해요. 여러 가지를 다 한꺼번에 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렇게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들고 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요즘 너무나 핫템이죠. 얘는 사실 올인원은 아니지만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이 외관이 다 했다고 생각해요. 너무 이쁘고 너무 귀엽게 생겼잖아요. 내부를 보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직 거울 비닐도 안 뜯었어요. 아, 뭔가 아까워, 쓰기가. 너무 예쁜 거예요. 보면은 이렇게 베이스로 깔아주기 좋은 컬러 이런 거는 약간 아이브로우에도 블렌딩해도 좋을 것 같고 쌍꺼풀 라인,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펄로 포인트 주기 좋은 컬러 이런 것들이 저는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일단 너무 귀엽잖아요. 귀엽고 이 케이스가 하늘색이 되게 예쁘던데 하늘색은 쿨 톤 컬러여가지고 저는 또 쿨 톤이 아니기 때문에 이 아이로 구매를 했고 이거는 이렇게 키링처럼 달려있어가지고 얘는 그냥 가방 같은 데 걸고 다녀도 되게 귀여운 아이템이고 잃어버리지 않고 이렇게 뭐 가방 안쪽 지퍼 있는 데다 이렇게 달아놓으면 이렇게 막 뒤져서 찾지 않아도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도 같이 가져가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자주 쓰는 제품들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거 뭐 너무 유명해가지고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프로타주 펜슬, 얘는 일 호 샤이닝 린넨 컬러이고 얘는 팔 호 센티드 부케입니다. 제가 이렇게 두 개를 구매한 이유는요. 이 핑크 색상은 이런 컬러거든요. 그래서 애교살에다가 포인트를 주기가 좋고요. 이 샤이닝 린넨 컬러는 되게 밝아요. 엄청 밝아. 그래서 얘는 눈 앞머리에다가 포인트 주기가 딱 좋아요. 얘를 제가 이 애교살에다 쓰면 조금 너무 밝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약간 핑크톤으로 좀 잡아주고 그다음 얘는 한번 싹 스쳐서 살짝만 밝혀주는 정도로 쓰고 눈 앞머리에다 쓰면 아주 효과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얘네 둘 같이 챙겨갈 거고 아이라인은 뭐 말 안 해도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여기서 벗어나질 못하고 있거든요. 짜잔! 키스미의 히로인 메이크 스무드 리퀴드 아이라이너 요거고 붓펜 라이너예요. 보여드리면 이런 타입의 붓펜이거든요. 근데 제가 얘를 좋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붓펜인데 너무 흐물흐물 거리지 않고요. 좀 탄탄한 느낌이 들면서 제가 아이라인을 그릴 때 뭔가 번지거나 아니면은 뭐 뭉치거나 이런 느낌이 진짜 전혀 없고 브라운 색상도 딱 제가 좋아하는 너무 밝은 브라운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어두운 블랙 컬러의 느낌도 아닌 딱 적당한 브라운. 그래서 눈매가 너무 세 보이진 않으면서 그래도 또렷한 느낌을 살려주는 그런 브라운 색상이라서 너무너무 좋아하고 그리고 얘는 장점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펜슬 아이라이너를 일본에서 구매를 해서 온 게 있어요. 그게 아마 캔메이크 거였나? 되게 유명한 제품이거든요. 그거를 사용을 해봤는데 클렌징할 때 잘 안 지워져.
근데 얘는 사용을 하잖아요? 클렌징 워터에도 진짜 바로 다 지워지고요. 정말 잘 지워져. 근데 화장을 하고 나서는 번지질 않아. 그게 정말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얘를 자꾸 사용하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라인은 이 아이를 사용하고 있고, 마스카라도 제가 보여드릴까 하다가 그냥 키스미 제가 너무너무 많이 사용하는 마스카라라서 그냥 따로 보여드리진 않고, 그 다음에 보여드릴 게 제가 아까 전에 막 섀도우 팔레트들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그거보다는 조금 더 진한 색감을 가지고 있는 세잔느의 블러셔, 이 아이도 하나 챙겨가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이 아이 진짜 엄청 컴팩트하죠? 저 약간 되게 작고 가볍고 이런 걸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이건 오 호고 뒤에 보면은 일본어로 다 적혀있어서 제가 컬러 이름을 말씀드릴 순 없지만 아무튼 오 호라고 적혀있습니다. 안에 조그만한 브러쉬가 동봉이 되어 있는데 제가 최근에 브러쉬 다른 거 들어있는 그 블러셔를 구매해서 써봤더니 은근히 이 브러쉬 되게 작은 게 들어있는 게 되게 쓸모가 많더라고요. 은근 편해요. 그래서 이 아이도 휴대용으로 갖고 다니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지고 왔어요. 왜냐면 덥다 보니까 피부를 이렇게 팩트로 많이 수정 화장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면 블러셔가 좀 죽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들고 다니면 괜찮을 것 같아서 가지고 갈 거고, 이 아이는 뭐 굳이 이걸 추천드려야 되나 싶긴 한데 요거는 이제 좀 약간 위생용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짜잔! 칫솔입니다, 칫솔. 이 칫솔 통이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들어서 좋더라고요. 뭔가 되게 깔끔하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칫솔통은 되게 좀 투박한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얘는 컬러감도 되게 여러 가지가 있었고 요거랑 제가 주황색이랑 두 가지를 쓰고 있는데 그냥 이렇게 출장 다니거나 아니면 들고 다닐 때 너무너무 편해서 잘 사용을 하고 있고, 얘는 펙트럼이라는 브랜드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무슨 전시회 갔다가 이게 있어가지고 샀거든요. 이렇게 이름이 되어 있는데 검색하면 나오는지는 제가 한번 확인해보고 알려드릴게요. 내부를 보면은 이 미세모 칫솔입니다. 얘는 쿤달 거고요. 이거 쿠팡에서 이렇게 여러 개 묶음으로 통으로 해가지고 판매를 해요. 그래서 이거 그냥 여러 개 사두시면은 컬러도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깔맞춤 해놨어요. 이 칫솔이랑 이 케이스랑 깔맞춤해서 이렇게 넣어놨고, 주황색은 또 주황색 칫솔에다 깔맞춤해서 넣어놨고요. 요거는 혀 클리너인데 덴티스테 거예요. 이게 혀 클리너들이 대부분 이렇게 넓은 게 많거든요. 근데 그 넓은 것들은 여기 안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좁은 거, 좁은 걸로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 뭐 치약은 굳이 보여드릴 필요는 없겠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서 탁! 세 개가 다 들어갑니다. 들고 다니기 아주 좋은 칫솔 소개드렸고, 다음으로 마지막인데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는 바로 이겁니다. 이거 제가 항상 해외 나갈 때마다 챙겨 다니는 건데 바솔의 이너 밸런싱 페미닌 티슈라고 하는 제품이고요. 얘는 그 이제 여자분들 여성 세정제? 여기 써있네요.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버자이너 존을 세정하는 티트리 오일이 함유된 약산성 청결 티슈. 그래서 불쾌한 V존 냄새 고민 케어라고 적혀있고 여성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청결 티슈인데, 이거를 제가 가지고 다니는 이유는 이 화장실 컨디션이 다 똑같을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외국에서 막 여행을 하고 돌아다니다 보면 어쩔 때는 조금 덜 청결한 화장실을 갈 때도 있고, 깨끗한 화장실을 갈 때도 있지만 청결하지 않은 화장실을 갈 때는 저는 항상 조금 찝찝하거든요. 그냥 뭔가 그냥 찝찝해. 그래서 휴지를 사용을 해도 얘를 꼭 한번 사용을 해주는 편이고, 이게 약산성이라서 이제 여성분들 그 피에이치 밸런스인가? 그런 것들이 잘 맞춰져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쓰면은 그래도 조금 더 깔끔하고 쾌적한 느낌이 나서 이 아이를 쓰고 있습니다. 이 파우치에다가 잘 넣어서 다녀오겠습니다. 이 파우치는 컬러도 여러 가지 있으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생각하고 계시다면 사이트 들어가셔서 이 컬러감 한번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거 비슷한 거 엄마도 사드렸는데 엄마가 해외여행 가실 때 너무너무 좋다고 극찬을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제가 해외여행 갈 때 챙기는 화장품템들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고요. 만약에 다음에 제가 다른 해외여행을 갈 때 좀 바뀌는 제품들이 있으면 그 제품들도 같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